안녕하십니까. 더마스터클리닉 울트라브이 대표 권한진입니다. 저희 그 이데베논 앰플, 바이오BF앰플 이런 코스메틱들이 굉장히 각광을 받고 있는데, 그 이유는 첫 번째로 그 fresh함에 있습니다. 저희가 어떤 일제를 누르면은 그 일제가 터져 나와서 이제가 노란색으로 변하면서 신선하게 일주일을 사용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하였습니다. 바이오비에프 앰플도 마찬가지로 저희가 일제를 섞으면, 녹이면 또 그게 액이 돼서 일주일 동안 쓸 수 있게 이렇게 하였습니다. 그래서 fresh하고 또 신선하고 여러분들의 어떤 피부에 굉장히 효과도 좋기 때문에 이제 저희가 꾸준히 각광을 받고 있습니다. 모든 화장품은 그 품질, 효과가 우선이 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아무리 용기가 좋고 포장이 좋고 광고를 많이 하여도 어떤 품질력이 우선이 되지 않으면 크게 오래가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데베논 앰플과 바이오비에프 앰플은 현재 아주 좋은 품질력과 또 효과와 그리고 이런 신선함, 어떤 fresh한 컨셉 이런 것들 때문에 저희가 각광을 받고 팔리고 있습니다. 네. 어, 지금 현재 그 K-뷰티의 위상은 사실 많이 실추가 되고 다운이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알기로는 K-뷰티 하면은 사실 성형외과 수적인 수술, 또 화장품 이렇게 많이들 알고 있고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어, 성형수술은 지금 저희 나라에 오시는 환자분들이 현저하게 줄은 것만 봐도 아마도 이 성형으로 인한 의료 미용 뷰티는 이제 거의 저무른 것 같습니다. 어, 왜 그러냐면 이게 단순히 무슨 지금 코로나나 메르스 바이러스 때문이 아니라 이런 어떤 좀 소위 aggressive한 시술들을 했을 때 이 부작용들이 많이 나타났는데, 이 환자분들이 돌아갔을 때, 그 나라로 돌아갔을 때 케어가 안 되는 바람에 굉장히 많은 그런 컴플레인들이 이웃나라 중국 같은 경우에는 다큐멘터리로 한국 그 성형 부작용에 대한 거를 계속 틀어대기도 하였습니다. 그래서 우리 수술적인 거로 너무 이제 의료 미용을 몰아붙이는 바람에 저희가 그 역풍을 맞게 되었습니다. 그 외에는 화장품이 있는데, 화장품이 아직도 어느 정도는 잘 나가고 있다고 생각하고 있지만 실제로는 그렇지가 않습니다.
어, 예를 들어서 가까운 나라인 중국의 화장품 판매 일 위부터 십 위에 이제는 한국 브랜드가 전혀 없어져 버렸습니다. 그 말은 이제 중국이나 이런 여러 나라들에서 화장품도 다 이제 만들기 시작하고 우리나라 어떤 스타일을 벤치마킹해서 카피해서 브랜드도 만들고 그러기 때문에 이제 이런 것들이 많이 다운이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나아갈 길, 또 우리가 어떤 해결책은 어, 어떤 브랜드와 거기에 컨셉에 맞는 제품과 또 이런 그 지속적인 홍보와 이런 것들이 한 덩어리가 돼야지 나아갈 수 있습니다. 참고로 현재 유일하게, 유일무이하게 살아있는 한류 의료 미용 제품이나 시술은 녹는 실 리프팅, 울트라브이 리프팅, 하이코 리프팅 이런 그 브랜드와 그 시술 제목 그리고 제품 이런 것들이 어우러져서 또 제조 공장 자체가 한국에 있고 이런 것들이 어우러져서 어, 세계에 진출했을 때 지금 구 년, 십 년째 아직도 생명력을 가지고 구글에서 울트라브이 리프팅, 울트라브이 리프트, 울트라브이 라인이라는 단어를 영어로 검색을 하시면 거의 십억 개까지도 검색이 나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떤 제품과 그 브랜드와 효과와 교육과 이런 것들이 한 덩어리가 되어서 유기적으로 움직이지 않으면 한류는 앞으로 생명이 오래가지 못하고 다 도태될 것으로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울트라브이 리프팅이라는 녹는 실 브랜드로 세계 최초로 저희가 동남아시아, 유럽 이런 데 진출을 하여서 많은 교육과 의사들에게 이제 강의를 하였습니다. 아, 당연히 제일 어려운 점은 같은 한국 회사들이 가격을 덤핑하면서 이렇게 나왔을 때가 정말 힘들었었고요. 왜냐면은 이 모든 게 이 어떤 유통 구조가 있는데 유통 구조를 파괴시키면서 가격 덤핑으로만 밀고 나가서 사실 한국 회사들끼리 제살 깎아먹기 경쟁을 많이 하여서 그게 정말 힘들었고요. 근데 아시다시피 제살 깎아먹기 경쟁을 하고 그렇게 어떤 자기들의 노하우가 없는 가격만 싸게 덤핑하는 회사들은 저절로 또 도태되어 버렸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어, 경쟁자들이 어떻게 말하면 많이 없어져 버렸습니다. 자, 그런 와중에 저희끼리 제살 깎아먹기 경쟁을 하는 와중에 이태리, 러시아 이런 유럽산 녹는 실들이 대거 출시가 되었습니다. 그러는 바람에 지금 한국 녹는 실의 위상이 굉장히 많이 흔들리고 이 경쟁이 유럽실과 한국실의 경쟁을 하는 구도로 변했습니다. 자, 그렇지만 우리가 여기서 꺾일 수는 없고요. 저희가 항상 새로운 실, 어떤 새로운 컨셉의 어떤 그 제품들을 출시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녹는 실 리프팅 하면은, 어, 울트라브이라는 어떤 명품 또 어떤 이노베이티브한 그런 컨셉을 소비자들에게, 의사들에게 심어주었게 되어서 이제 지금은 아직도 저희가 확고하게 전 세계 사십여 개국에 수출을 하고 있는 Made in Korea의 한류 미용 의료 브랜드가 되어버렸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끊임없이 제품 개발하고 새로운 컨셉 개발하고 교육을 하고 이러는 와중에 저희가 계속 발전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어, 사실 여름철에 이제 누구나 다 아는 햇볕이 따갑고 이 자외선에 노출이 되어서 피부가 많이 상하게 됩니다. 그래서 제가 개인적으로 관리하고 있는 방식을 좀 설명을 드리자면, 오늘 바닷가에 가서 어떤 뜨거운 자외선과 햇볕에 피부에 데미지를 받았다. 이럴 때는 어, 나 이제 더 심해지면은 가을에 피부관리 받아야지 이런 게 아니고요. 오늘 데미지를 받았을 때는 바로 오늘 좋은 거를 이렇게 발라주고 팩을 해주고 이렇게 해서 그 상한 피부를 진정시켜주고 바로 회복시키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저희는 요즘에 다 아시는, 이제 많이 아시는데 이데베논이라는 성분으로 저희가 바로 쿨링을 하고 마스크팩을 하고 또는 중간중간에 어떤 선스틱이든 뭐 선크림이든 미스트 이런 걸로 얼굴에 바로 뿌려서 저희가 회복을 바로바로 시켜줍니다. 그래서 이데베논이라는 성분이 예전에 비타민씨에 비해서 네 배 이상 굉장히 그 강력한 항산화 효과를 발휘하기 때문에 저는 굉장히 애용하고 실제로 제 주위에 있는 분들, 저희 고객분들한테도 권유하는 그런 성분입니다. 그래서 이데베논으로 한번 올 여름을 관리를 한번 해보십시오. 네, 지금 저희 울트라브이 회사는 이제 그 세계 최초 피디오 고분자 필러라는 녹는실 성분의 가루 필러를 출시를 목전에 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음, 이런 제품들은 기존의 어떤 실리프팅은 그래도 바늘로 여러 번 찔러야 되고 이런 불편하고 통증이나 이런 것들이 있었는데, 이 가루 필러는 시술 시간이 오 분에서 십 분으로 굉장히 짧고 실리프팅의 효과를 그대로 가져올 수가 있어서 이제 이런 제품을 저희가 출시를 팔월 말에서 구월 초에 예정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년에는 저희가 조금 더 발전된 그런 모습을 보여줄 수 있는 회사가 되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하여튼 울트라브이 화장품 또 의료 미용 제품 많이 사랑해 주시기 바랍니다.